오늘은 요즘 체중 강박이 다시 시작돼서 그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해요. 제가 일월 말에 십이 일 동안 해외여행을 다녀왔는데 다녀와서 계속 피곤하고 진이 빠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행을 다니면서 평소보다 많이 걷고 늘 조금 긴장된 상태로 다녀서 그런지 몸이 많이 지쳐 있었나 봐요. 살이 빠진 것 같은 느낌에 체중을 재봤더니 몸무게 범위가 일 킬로그램 정도 낮아진 거예요. 그땐 그래도 잘 챙겨 먹어야지, 무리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밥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컨디션이 좋을 때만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먹고 쉬어도 살이 계속 빠지는 것 같아서 다시 체중을 재봤더니 여행에 가기 전보다 몸무게 범위가 이, 삼 킬로그램 정도 줄은 거예요. 그때 딱 그 숫자를 보는데 몸무게에 대한 집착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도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었는데 자꾸 몸무게가 신경 쓰였어요. 어떤 날은 몸무게를 재니까 다시 살이 쪄 있기도 했는데 여행 전에 비하면 빠진 몸무게였거든요. 그런데 체중계에서 그 숫자를 보자마자 뭔가 실망감, 두려움 같은 감정이 올라오더라고요. 그 감정들이 매일같이 저를 체중계에 올라가게 했어요. 계속해서 체중을 확인하는 행동과 소수점 몇 자리의 숫자에 집착하게 되는 것이 저를 정말 괴롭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다가 며칠 전에 친구를 만나게 됐을 때 제가 겪었던 일들에 대해 말했는데 본인도 요즘 같은 일을 겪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성형에 관련된 어떤 연구 결과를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는데 내가 지금 이런 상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천칠 년에 발표된 실험심리학 저널 인간의 인식과 성과라는 논문에서 그 연구 결과를 살펴볼 수 있는데 이 연구는 참여한 백인 여성 육십 명의 얼굴을 합성해서 평균 이미지 하나를 만들고 육십 명의 여성 중에 매력적인 상위 열다섯 명의 얼굴을 합성해서 또 하나의 평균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전자를 영 퍼센트로 후자를 백 퍼센트로 표시했고요. 그 다음 여기서 또 영 퍼센트와 백 퍼센트의 차이점을 두 배로 강조한 이백 퍼센트의 얼굴을 만들었어요. 많은 사람이 영 퍼센트보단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보단 이백 퍼센트가 더 예쁘다고 느낄 가능성이 커요. 사람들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얼굴 특징을 극대화해서 만든 얼굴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이백 퍼센트를 두 배 더 강조해서 사백 퍼센트의 얼굴을 만들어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럼 육백 퍼센트는 어떠세요? 반대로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특성을 약화시키는 합성도 이루어졌는데 마이너스 이백 퍼센트와 영 퍼센트를 비교한 사진이에요. 다음은 마이너스 사백 퍼센트와 마이너스 이백 퍼센트를 비교한 사진, 마지막은 마이너스 육백 퍼센트와 마이너스 사백 퍼센트를 비교한 사진. 제가 이 연구를 통해 느낀 점은 예뻐지는 것의 끝은 어디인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뻐지는 데에 집착하면 그 과정에서 적당한 선을 잊어버리게 되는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 때문에 자연스러움도 건강함도 잃을 수 있고요. 이 연구 결과를 성형이 아닌 다이어트에 대입하면 영 퍼센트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백 퍼센트 혹은 이백 퍼센트가 됐는데 살 빼는 것에 집착하다 보면 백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가 원래의 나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욕심을 더 내는 거죠. 욕심을 더 내다 보면 폭식증이나 거식증 같은 섭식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커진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 경험상 먹으면서 운동하는 걸로 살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때부터 덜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덜 먹고 운동하고. 그렇게 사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가 되어가는데 나는 아직도 영 퍼센트라고 생각하면서요. 과연 몸이든 얼굴이든 예뻐지고자 하는 행동에 끝이 있는 걸까요? 얼마나 되는 사람들이 적당한 선에서 멈추고 건강함과 만족 속에서 살 수 있을까요? 과연 예뻐지면 내가 고민하는 문제들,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들이 다 해결될까요? 우리가 직면해야 하는 것은 외모가 아니라 어떠한 문제나 현실일 수도 있어요. 닿을 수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정확한 기준도 없는 미를 쫓기보다 먹고 힘을 내서 내게 정말로 필요한 선택들을 용기 있게 해야 하는 걸지도 몰라요. 저도 그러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그 과정들을 이렇게 나눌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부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나를 위해 사세요.